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니, 이게 나. 아,
아씨 힐러 픽 봐라. 좆됐다.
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
이 뭐 호구하지 차라리.
힐러 픽 좆됐는데 호그 해야겠는데?
아, 레킹
아니다, 이렇게 될 줄 몰랐지 픽이.
쓸래돼.
아 씨발.
빼라. 빼라, 빼라.
넌 죽어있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넌 이미 죽어있다.
이 빼야 돼.
아씨 호그 해야겠다. 이거 답이 없다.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레킹, 레킹.
왜 힐 안 들어오노? 아, 오케이, 호그 할게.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저 좋아하면 해봤지.
아, 힐러 조합이 개쓰레기다 지금. 바스 하나 믿고 가야 돼.
난 목표물을 놓치지 않지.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아, 잡았다, 잡았다. 두명, 두명 컷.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제게 집결하십시오. 목표물 제거.
잡아, 잡아.
도착했다.
불 붙었다.
치료가 필요합니다. 치유가 필요합니다.
치유 파동 활성화.
치료가 필요합니다.
아, 자꾸 갈고리 더 갈고리 땡기는 거지.
탱고 다운.
여기서 최대한 막아야 돼.
아,
그 혼자 나가면 죽- 죽는다, 이.
아니 내가 나간 게 아니야. 어, 어떻게 맞았어.
레킹 바로
아, 씨발, 위도우 존나 아프네. 오케이.
또 얼굴 안
무리 안 할게, 무리 안 할게.
굉장히 빠졌다.
아씨, 개피인데.
이거만 개피.
겐지 컷.
씨발, 얼굴. 하나 개피.
햄스터 잘랐다잉.
야, 저기 위도우가 바보다. 이길 수도 있. 왠지 똥 꺼미는 것 같아. 응? 에반데?
Personne ne chape à mon regard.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제거 확인.
아, 뭔가 도대체.
아, 겐지 뽕 받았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누가 자꾸 때리노, 씨발. 아, 겐지 튕기는데 누가 자꾸.
아니, 나중에 봐.
구십오 퍼센트인데?
이십구 퍼센트 봐야 돼.
내가 피해를
받는다?
어.
복구시켜주지.
추가 시간.
임무 재개.
밟기만 하면은 비빌 수 있다.
굉장히 개피.
예.
하고. 잡아, 시그마.
오, 오면 끈다, 이.
여기로.
밟았고. 와, 이 새끼들. 넉백 주는 거 봐. 돌았네. 갈고리 끌어오니까 넉백 주네.
이게 널 치유할 거야.
치유 파동 활성화.
갑인데. 레킹볼로 가자, 씨.
겐지 잘랐다, 이.
얘한테 안 걸리는 게 좋을 걸.
어쩌면 대신 하나.
저, 저,
아, 뭔데?
아, 안,
이걸 진다고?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안 되긴 하는데.
아니, 두 명 자르고 시작했는데?
근데 비비고 있다.
위도 어느새 이 층 잡고 프리 딜하고 있다.
존나 비비고 있다. 빨리 온다.
아, 유리한데? 야, 이거 근데 호그를 잡아야 돼. 호그 절대 안 죽어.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기다리고.
와, 씨발, 진짜 끌었는데.
비비 힘든데, 이거. 못 가지고. 아이,
일 라운드 패배.
호그가 잘 안 죽네. <clears throat>
와, 마지막에 호그랑 아나 둘이 남았는데.
점수 영 대 일.
아, 이거 그, 아나 힐밴드.
확인했다.
잠깐만. 아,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어, 아나 여기 있어야 돼. 힐밴 안 넣어서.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거 개, 개쓰레기.
야, 저 따봉, 따봉충 저 새끼가 노답인데.
나이스. 이건, 이건 먹어야 돼.
아, 이봐라, 힐 밴 존나 들어오는데, 씨발.
한 명 없다, 이거 우리. 먹어야 돼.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하나 못 보나? 와, 이거, 야, 라인?
아나 잘렸다. 아나 없다. 아나 없다. 라인 개피. 오늘 갈고리 왜 이렇게 안 나?
피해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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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존나 아파, 씨발.
겐지, 겐지.
맥크리 나왔다.
이거 앞에 먹어야 돼.
맥크리 돈다, 조심.
나, 나 개피인데? 에.
맥크리 도는데?
야, 그래.
이렇게 도는 거 되는 거 아니야?
또 다쳤어?
아, 루시오 까다롭네, 상대.
어, 야, 야, 라인 박았는데. 얘는.
와, 라인 한 대 남았는데, 씨발.
아이, 우리 공 다섯 개 있다.
우리 다, 다리야, 씨발 또 왜
하늘에서 적 동시 처치.
가자, 가자.
적을 포착했다.
근데 화면 자를게. 나이스, 맥클 잘랐고. 야, 다 개피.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비켜라!
이 층 먹어야 된다. 이 층, 이 층 온다, 그냥.
나 불붙었어.
이 무조건 이 층 먹어야 돼, 지금.
방벽을 배치했다.
이 층 먹어. 생각해. 니 거기 있을 수도 있어. 여기 막아야 돼. 너 막아.
여기 내 있으면 쟤들 까다로워서 잘 못 들어.
너 여기 막.
내 위치에서 치료받.
일로 오나? 일로 오는데?
어디.
이제 막 시작이다.
괜찮다.
아씨, 못 걸었다. 오케이.
방벽 깔아줬다잉.
방벽이 불안정하다. 네 방벽이 파괴됐다.
개피, 저 라인 방벽 다 깨진다.
라인 방벽 다 깨졌다, 오케이. 라인 방벽 없다.
맥클이 좋은데?
치료가 필요합니다.
자리야 개피.
치료가 필요합니다.
자리야는 원폼이 안 나서 짜증나네.
야, 야, 루시우 개피.
시스템 복구.
돈다, 이거.
루시오 컷. 저 자리야만 잡으면 되는데.
야, 그, 무리 안 해.
라인 방벽 들고 온다. 수면 빠짐.
라인이야, 라인, 라인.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겐지, 겐지 공 무조건 기공 써야 된다.
야, 뒤로 온다.
완주. 겐지 밀어내야 된다.
추가 시간.
이 공으로,
아, 씨발, 끊어졌어. 아, 좋겠다.
이 공으로 겐지 밀어내야 된다.
넌 여기서 끝이다.
아,
아니, 그, 방벽
다시는
아,
공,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석양충, 씨발, 진짜.
현위치로 집결. 전술 조준경 준비 완료.
니, 이 공 그냥 겐지 공만 밀어내면 호구 겐지고.
준비됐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이거 못 잡나?
필요하다.
끌어왔는데.
네, 가야 된다.
방벽을 펼쳤다.
이게
죽었나?
전술
라인 개피.
라인 방벽 없고.
활성화. 눈 감고
내가 봤네. 라인 십칠 피.
이리 와서 치료받아.
아,
목표물 제거.
영원히
야, 이거 설명이 안 되는데.
거점을 점령 중이다.
치유가 필요합니다.
집결.
이게 뭐, 다 있네. 뭔가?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한 대만 제발. 아, 씨발 진짜. 형 존나 안 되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방벽을 배치해.
이십일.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아, 진짜 맥크리 언제 왔어, 씨발 진짜.
이걸 지나? 힐러가 조합이.
최고의 플레이.
니가 그룹.